아침이 밝았습니다. 이거 하루 종일 날씨가 오후 4시에 멈춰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해가 엄청 빨리 진대요. 어제 여기 친구를 만나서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엄청 빨리 해가 지고 해도 잘 안 뜨는 것 같아 보니까. 지금도 비 온다는 얘기 없는데 바닥 다 젖어 있어. 강도 있고 전망은 멋있네. 근데 왜 그 코너짜리를 줘가지고 방을. 그래서 저는 지금 아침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기 어제 레스토랑에서 저를 서브해주던 친구가 저한테 추천을 해주더라고요. 여기를 가라고. 그래서 거기를 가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연락이 없고 배가 고파서 그냥 나가야 되겠다, 뭐라도 먹게 했는데 연락이 와서 밥 먹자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한 20분, 30분 걸린다고 하는데 30분이야 기다려야죠. 비가 와서 바이크 타고 저기 카잔 BMW 모터라드 갈라 그랬는데 지금 내려가 봐서 타이어 상태 좀 보고, 사실 타이어랑 체인이 제일 문제긴 한데 여기서 모스크바 한 700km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냥 가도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여기 나와 있었네, 입구에. 체인이 조금 많이 늘어났는데 짐 올리고 하면은 또 유격이 줄어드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백화점이랑 같이 있네. 한번 슬 구경을 좀 해봐야지, 친구 기다리는 동안. 아, 근데 배고프다. 또 이게 식당가 스파라고 써있어 물어보니까 스파래요. 그래서 오늘 지금 별로 안 바빠서 예약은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따가 오려면 예약하라고 하는데 이따가 가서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어깨가 또 너무 아파. 오후 4시에 마사지를 예약해서 지금 이제 오후 4시입니다. 근데 오후 4시면은 이래요, 밖이. 오후 4시면 이런 게 아니라 오늘 하루 종일 이랬어, 아침부터. 계속 이런 느낌? 날씨가 진짜 흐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래요. 이제 가야 해요. 4시 다 된 것 같아. 이거 어깨가 너무 아파. 이거 이렇게 바이크 탈 때 이 긴장을 계속 하나 봐요. 이거 이쪽이 유난히 아프네. 이게 40견 오는 건가? 아, 야, 이게 나이가 몸이 무료 사용 기간이 끝나나 봐요 이제. 아, 점점 오네 이거. 와, 40대 되면은 40개 오나 진짜. 네, 덴마크 사람들이네. 진짜 선수들도 진짜 많다. 아, 마사지 받았는데 완전 좋아가지고 잠이 들어왔어요. 얼굴까지 다 발라주네, 오일을. 저 나이 지긋하신 태국 여성분이 해주셨는데 진짜 시원하네요. 제가 종아리가 이상하게 아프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아픈 티를 내니까 천천히 해주시고, 그래서 코 골다가 제 콧소리에 깼어요, 자다가. <laughs> 차 마시고 다시 올라갈 겁니다. 핸드폰을 안 가지고 왔더니 뭔가 이상한 느낌이 방에.
지금 현재 온도는 6도입니다. 네, 저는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주유소 여기 마트에 왔어요. 햄버거. 아, 햄버거란다. 핫도그 같은 건데 저 이거 보이면 항상 두 개 시킵니다. 아메리카노. 그다음에 커피 맛있다. 아우, 추니까 더 맛있네. 300km 더 가야 돼. 300km. 이렇게 추운겨. 호박.
모스크바 전에 바로 있는 도시에 왔습니다. 중간에 비도 조금 오고 했는데 뭐 그렇게 힘든 길은 아니었고 호텔을 찾기가 힘들었어요. 여기 와서. 여기가 니즈니 노브고로드라는 도시인데 호텔 깔끔하고 좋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강이 있는데 지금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내일 아침엔 보일 것 같아요.
11시에 lockdown인데 지금 5시 15분인데 벌써가 아니라 1시간 전부터 해는 없었고, 그래서 여기 근처에 한번 훅 돌아다니고, 중요한 거는 아우, 트름인 줄 알았는데 토가 나올 뻔이야. 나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나? 아, 아까 핫도그 2개 먹은 게 다구나. 왜 배가 안 고프지? 레스토랑이나 이런 데 들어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보고 되겠다 싶으면은 한번 가보고, 아니면은 어떻게 못 가지. <laughs> 아무튼 여기 지금 호텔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어디도 안 써 있어가지고 프론트 가서 물어보고 저는 좀 밖에 구경 좀 하겠습니다. 도시 구경을 너무 안 했어. <laughs> 아예 lockdown이라 다 그냥 싸보이만 된대요. 그 포장만, delivery랑 망한 거지 뭐. 여기 앞에 이렇게 멋있어요. 길도 멋있고 그렇고. 여기 제가 지나온 길이 여기가 아르바트 거리 같은 길이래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저는 이렇게 그냥 동네 좀 보고 그냥 식당 가서 포장해달라고 해도 되나 봐요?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delivery 저게 리셉션에서 해준다고 해가지고 저는 그냥 뭘 먹을지 좀 생각을 해보고, 이렇게 들어야 되는데 나를 올려다보게 만들려고. <laughs> 아무튼 동네를 좀 거닐어 보겠습니다. 뭔가 저 꼭대기에 금이 아니고 색깔 입힌 거를 처음 봤네요. 펍 이런 데는 아예 문을 다 닫았네. 1층에 있는 와인 바 이런 데도 문을 다 닫았고 다 닫았네. 와, 저 다리는 뭔데 저렇게 크게 있냐? 저기까지만 갔다가 그냥 호텔 들어가서 주문을 좀 해달라고 해야 되겠다. 다 문 닫았어?
So,
호텔 들어와서 친구한테 배달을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허.
okay. Let's choose.
Can I see you?
Уточняю.
친구가 자기 카드로 계산, 아니, 자기 그 앱으로 계산을 해주고 저는 돈으로 줬습니다.
Да-да-да, да. Значит, один завтрак каша, сосиски с пюре.
고기를
А
А каша на молоке вам и
또
на
какая каша?
주문을 했습니다.
молоке.
이게 큰 호텔은 레스토랑이 있을 텐데
Какая, рисовая или овсяная?
Ух ты, а давайте рисовую.
저는 아까 호텔을 예약했다가 그 사람들이 문도 닫혀 있는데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Мгм. Так, а второй завтрак будут, а,
작은 데라. 제가 있었던 곳에 가까운 데로 예약을 했거든요. 어차피 잠만 잘 거라. 와, 그랬는데 말이 안 통해가지고
А что попить будете в первый завтрак?
там будет кофе.
또 그 다음에 있는 평이 좋은 데로 했더니
Так, завтрак два.
А второй завтрак там будет яичница с сосисками.
여기는 건물도 이쁘고 숙소는 좋은데 레스토랑이 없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그래서
Во сколько будете завтракать?
Так, скажите, самый поздний завтрак это в 11 же, да, может быть?
고기 오면 제가 가지고 올라가서 먹으면 되죠.
А выезд в 12, правильно? Вот мы на 11 хотели бы
내일 모레 비 온다 그래서 내일은 무조건 가야 돼요. 모스크로.
Все, спасибо большое.
그 영업 제한 있었을 때 배달 엄청 많이 했잖아요. 지금도 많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지금 시켰는데 음식 나오는 시간 뭐 30분 예상하고 배달하는 시간 30분 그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밖에 보니까 배달하시는 분들 되게 많이 다니더라고. 여기였나? 지금 또 엄한 방에 들어가면 난리 나는겨. 여기 락스 냄새가 나지? 아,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 화장실에 유리 온도를 설정하면은 그 화장실에 그 물 끼는 거 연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 뭐라고 하더라? 그거를 없애주는 기능이 있나 봐요. 아, 좋네요. 그리고 배달을 7시 30, 아니 7시 35분이니까 1시간 10, 20분 있다가 오는데 아래로 내려와야 되냐 물어봤더니 여기로 갖다 준다고 그 배달하시는 분한테 얘기한다고 하네요. 하라쇼죠 뭐. 실수지만 배고플 때는 주문을 되게 많이 해요. 지금 이거 립 있는 거 이거 하나 벌써 다 먹었고 이거 두 개 시켰고 치킨 이거 시켰는데 아, 그냥 도시락 하나 먹는 게 더 속이 찰 것 같아 느낌이. 맛은 있거든요. 근데 아, 근데 확실히 길들여진 입맛이 무섭네요. <laughs> 도시가 여긴 너무 이뻐서 아침에 한번 돌아보려고 그 숙소 아래에서 보니까 이 위쪽 언덕에 뭔가 큰 건물들도 많고 해서 와봤는데 건물들이 되게 이쁘네요. 여기가 옛날에 귀족들이 살던 도시래요. 그래서 건물들이 되게 막 이뻐. 그리고 그 저런 사원들 꼭대기 층에 항상 금색으로 돼 있었는데 여기는 막 색깔도 다양하고 저런 사원도 되게 많고요. 아무튼 멋있네요, 동네. 여기가 러시아에서 5번째로 큰 도시래요. 사람도 많고 차도 많고 좋습니다. 비가 지금 안 오는데 비가 저기 하늘이 좀 개이고 아까 저기 도심 한번 달렸더니 햇빛이 비치더라고요. 참, 진짜 몇 일 만에 햇빛 보는 것 같은데 계속 구름이에요, 계속. 더 추워. 그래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